아, 일단 이백팔십이 페이지 색칠하는 방법의 수. 색칠하는 방법의 수 이건데, 자, 봐봐. <clears throat> 색칠하는 방법의 수는 일단 이거야. 원리는 가장 어, 인접한 영역이 많은, 가장 인접한 영역이 많은 부분부터 칠하기 시작을 해야 돼. 칠하기 시작해야 된다. 이거는 뭐 받아들일 수 있지. 이거는 받아들일 수 있지. 어. 괜찮아? 그러니까 대, 예를 들어서 간, 간단하게 얘기해 보면, 봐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영역이 있는데, 다섯 개의 영역이 있는데, 네 가지 색을 전부 혹은 일부 사용. 전부 혹은 일부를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네 가지 색을 다 써도 되고, 세 가지 색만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지. 인접한 영역은 구별. 구분되게, 인접한 영역은 구분되니까 다른 색을 칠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칠했을 때, 이렇게 칠했을 때, 봐봐. A가 A, B, C, D, E. 이렇게 칠하면, 만약에 B부터 칠하기 시작한다면, 이렇게 칠해 나가기 시작한다면 B에 칠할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야. 네 가지 색 다 쓰면 C는 세 가지야. 그럼 D는 C랑만 다르면 세 가지야. E는 D랑만 다르니까 세 가지야. 근데 이렇게 되면 A에 뭐를 칠할지를 얘를 정할 수가 없어. 선생님 이해돼 안 돼? 왜 그런지 알겠지? 만약에 여기에 여기에 빨강색, 여기에 노란색, 뭐, 뭐 노란색이 칠하고 여기 뭐 뭐 뭐 또 빨간색이 칠해졌다 이거. 그럼 이 A에 뭘 칠할 거야 이게? 경우의 수에 따라 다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칠하면 안 되고 당연히 뭐부터 칠하기 시작해야 된다? A부터 칠하기 시작해야 된다 이거야. 왜?
A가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잖아. 그래서 A가 A에는 네 가지 색을 다 칠할 수 있고 B는 A랑만 다르면 세 가지. 그럼 C는 A, B가 다르잖아. A, B가. 그러니까 C는 A랑 B랑 달라야 돼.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 그럼 D는 A, C가 다르잖아. 다르지? 그러니까 D도 A, C랑 달라야 되니까 두 가지야. 그럼 E는 A, B가 다르잖아. 그럼 얘도 얘랑 얘랑만 다르면 되니까 두 가지. 답은 이거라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선생님 이해되겠어? 천천히 잘 따라오고 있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하나 기억해야 되는 그림이 있어. 봐봐. 그림 자체는 간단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동일하게 네 가지 색을 전부 혹은 일부를 사용하여 인접한 영역은 구별하자 이거야. 인접한 영역은 구별하자. 똑같아. 네 가지 색을. 그러면 이 영역을 A, B, C, D인데 인접한 영역에 뭐 가장 많은 영역은 없어. 모두 다 인접한 영역은 다 같아. 그래서 A, B, C, D 이렇게 칠하는데 A에는 네 가지 색을 칠할 수 있지. 그치? 그럼 B는 A랑만 다르면 돼. 이해가 돼, 안 돼? A랑만 다르면 돼. 그러니까 네, 세 가지를 칠해야 돼. 그럼 C는 A랑만 다르면 돼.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얘가 세 가지. 그럼 이때 D가 문제가 생겨, 안 생겨? D가, 봐봐. B, D에, 선생님이 이거 적어줄게. 이거 잘 봐도. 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B, C에 둘 다 인접하고 있어. D가 B, C에 둘 다 인접하고 있는데, 근데 B, C는 인접하고 있지 않지. 얘는, D는 B와 C에 둘 다 인접하고 있는데, 근데 B와 C는 인접하고 있지 않아. 인접하고 있지 않아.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B랑 C가 같은 색에 칠해지는 경우와 B랑 C가 다른 색에 칠해지는 경우로 나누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풀면 안 되고. 무슨 말이냐? 자, 봐봐. A에는 그냥 여전히 네 가지야. 근데 B에는 세 가지까지는 맞아. 근데 C가, B와 C가 같은 색에 칠해지는 경우는 C는 한 가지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같은 색이 칠해져 있잖아. 그럼 얘는 몇 가지야? D는? 세 가지지. 어, 얘, 얘랑 같은 색이 칠해져 있으니까 얘네들이 다른다는 거야. 세 가지. 이렇게 하면 되고, 됐지? 삼십육 가지. 근데 만약에 B와 C가 다른 색이 칠해져 있다면 A는 네 가지, B는 세 가지. 여기까지는 맞는데 C는 A랑 달라야 되는데 B랑도 달라야 돼. 그러니까 C는 몇 가지야? 두 가지지. 이해가 됐지? 그 다음에 D는 B, C가 다른 색이 칠해져 있어. 그럼 몇 가지야? B, C가 다른 색이 칠해져 있잖아. 그럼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되겠습니까? 그래서 둘 더하면 답이 되는 거지. 선생님 이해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잘해야 돼. 이거를. 그러니까 요런 케이스가 나온단 말이야. 요런 케이스가. 그러니까 막, 막 해도 되는데 하다가 어? 마지막 걸 칠할 때, 마지막 걸 칠할 때 양쪽에 다 영향을 받는데 얘네들은 서로 영향을 안 받고 있어. 그럴 때는 꼭 이렇게 케이스를 나누어서 풀어야 돼. 요것만 주의하시면 돼. 요것만. 음. 자, 됐습니까? 자, 이 생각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색칠하는 방법의 수, 이거는 이따가 쭉 한번 풀어보실 수 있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백팔십오 페이지. 교란순열이라는 거. 교란순열. 음. 여기까지만 설명할게, 오늘은. 자, 완전순열 또는 교란순열이라는 게 뭐냐? 자, 됐죠? 어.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똑같은 상황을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어, 이제 나누어서 표현을 하는데, 봐봐. 어, 뭐 할까? 그 N개의 편지와 그 짝이 맞는 그러니까 n개의 편지와 n개의 편지 봉투가 있어. 그러니까 편지와 편지 봉투는 딱 짝이 맞는 거야. 딱 짝이 맞는 거야. 딱 짝이 맞아. 어, 어떤 편지가 그 짝이 맞는 편지 봉투가 딱 있어. 딱 있는데, 편지 봉투가 있는데, 이 n개의 편지를 편지 봉투에 임의로 넣을 때, 어, 편지 봉투를 그냥 마구잡이로 넣는 거야. 편지를 편지 봉투에 마구잡이로 그냥 넣었어. n개의 편지 봉투에 마구잡이로 넣는데, 어느 편지도 자기 봉투에 들어가지 않도록 편지를 넣는 방법의 수. 이런 거를 우리가 완전 순열이라고 그래. 완전 순열. 이해가 돼? 완전 순열이라고 얘기를 해. 어. 또는, 또는, 봐봐. 또는 똑같은 표현인데, 봐봐. 이 일부터 n까지, 일부터 n까지 n개의, n개의 수를 임의로 배열하는 거야. 일부터 n까지 n개의 수를 내가 임의로 일렬 배열했어. 일렬 배열한, 배열한 수열을 에이 원, 에이 투에서 에이엔이라 하자. 그치? 그런데 에이아이가 i가 되지 못하는 이거로 이거인 수열의 개수. 이것도 말만 바뀌었지 똑같은 얘기야. 말만 바뀌었지. 이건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보면 일, 이, 삼, 사를 배열한다라고 생각을 해봐. 일, 이, 삼, 사. 네 개의 수를 배열해. 어.
그런데 일은 첫 번째 자, 이 배열하는 수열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라고 하자. 이렇게 돼. 근데 얘는 여기에는 일이 오면 안 되고, 여기에는 이가 오면 안 되고, 여기에는 삼이 오면 안 되고, 여기에는 사가 오면 안 되는 배열이야. 선생님 말 이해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뭐, 이, 일, 사, 삼 이런 건 조건을 만족하는 배열이야. 이해가 됐지? 어. 이런 상황을 다 우리는 완전 순열이라고 얘기한다. 이런 상황을 다 완전 순열이라고 얘기한다. 어. 이 얘랑 얘랑 똑같은 케이스라는 걸 먼저 받아, 이해, 이해를 해봐. 똑같은 케이스. 괜찮아? 어. 여기까지 괜찮나요? 어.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완전 수열은, 완전 순열은, 완전 순열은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뭐 한 보통 제시하는 방법이 한 세 가지 방법 정도가 있는데, 어, 일 학년 뭐 교과 과정에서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얘를 수형도를 이용한다라고 얘기를 해. 수형도를 이용한다. 수형도를 이용한다. 그런데 이 수형도를 이용, 꼭 이것만이 아니라 수형도를 이용해서 수형도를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세는 것들이 좀 있거든? 좀 있어. 있는데 이 수형도의 핵심은, 이거 진짜 잘 알아야 돼. 수형도를 이용하여 경우의 수 셀 때의 핵심은, 핵심은 어, 조건이 같으면 조건이 같으면 경우의 수도 같다라는 게 핵심이야. 조건이 같으면 경우의 수도 같다. 됐지? 그게 이제 이게 뭔지는, 뭔지는 선생님이 이제 따로 이제 설명을 할게. 이 밑에 것만 지워보고 봐봐. 그러면 봐봐. n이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완전 순열의 개수.
아이고, n이 일일 때 완전 순열의 수야. 그럼 이게 몇 가지인지 봐봐. 편지가 하나가 있고 편지 봉투가 하나가 있어. 근데 하나, 하나밖에 없는 거야. 편지 하나, 편지 봉투 하나. 그걸 집어넣는데 자기 편지 봉투에 들어가면 안 돼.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영 가지지. 못 넣잖아. 아니 편지가 하나고 편지 봉투가 하나인데 자기 편지 봉투에 넣으면 안 돼. 그럼 넣을 수가 없잖아. 경우의 수가 그 조건을 만족하는 건 영 가지잖아. 맞지? n이 일, n이 이일 때의 완전 순열의 수. n이 이일 때. 그러니까 편지가 A가 있고 편지 봉투가 B가 있는데 여기에 A, B 이렇게 넣으면 안 된다니까. 그럼 어떻게 넣어야 돼? 어떻게 넣어야 돼? 이렇게 넣는 것밖에 없잖아. 서로 자기 편지 봉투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맞지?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이거 한 가지. 엇갈려서 넣는 방법밖에 없잖아. 엇갈려서. 이해가 됐지? 그래서 이건 한 가지. 이런 것들은 쉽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 n이 삼일 때까지도 간단해. n이 삼일 때도 완전 순열의 수가 그럼 C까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봐봐. 그럼 여기에는 뭐를 넣어야 돼? A는 못 넣지. 뭐를 넣어야 돼? 뭐를 넣어야 돼? B를 넣는 경우가 뭐가 있어? 여기에 C 편지를 넣는 경우가 있잖아. 근데 내 말은 핵심은 이 경우의 수나 이 경우의 수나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경우의 수는. 이해가 돼? 자, 그러면 봐봐. B를 넣었어. 그러면 에이씨가 남아. 여기에 뭐 넣어야 돼? 에이씨가 남아. 여기에 뭐 넣어야 돼? 대답해봐. 에이씨가 남아. 여기에는 뭐 넣어야 돼? 그러면 C 넣고 A 넣어야 되잖아. 내가 따라온 거 있냐? 지금 뭔 말인지 알아먹냐? 자, 그러면 여기는 B, 에이비가 남아. 어떻게 넣어야 돼? 에이비가 남아. 어떻게 넣어? A, B 이렇게 넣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n이 삼일 때 완전 순열의 개수는 몇 가지야? 이거일 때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두 가지밖에 안 되는 거야. 이해가 돼, 안 돼? 자, 여기까지는 쉽게 된단 말이야. 자, n이 사일 때, n이 오일 때. 이게 중요해.
이게 중요하다고. 봐봐. N이 사면 봐봐. D까지가 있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은 뭐냐? 여기에 A를 못 넣으니까 B를 넣거나 C를 넣거나 D를 넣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런데 핵심은 이 경우의 수나 이 경우의 수나 이 경우의 수가 어떻다는 얘기야? 경우의 수는 어떻다는 얘기야? 같지. 그 말 이해가 돼? 아니, A 편지 봉투에 편지 B를 넣는 경우나 여기에 C를 넣는 경우나 여기에 D를 넣는 경우나 경우의 수 자체가 달라질 이유는 전혀 없어. 조건이 같기 때문에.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가 되지? 자, 그럼 봐봐. 봐봐. 그럼 여기에, 여기에는 뭐 넣어야 돼? 여기에는 뭐 넣어야, 뭐, 뭐가 가능해? 경우의 수가 이제 수용도, 이게 수용도잖아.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건 뭐 있어? A, 또, C를 넣거나 또, D, 다 가능하지. 자, 그럼 봐봐. A, B를 넣었으니까 C, D가 남아. 그럼 어떻게 넣어야 돼? D, C를 넣으면 돼. 봐봐. B, C니까 A, D가 남아. A, D. 어떻게 넣어야 돼? D, A를 넣어야 되지. B, D니까 A, C가 남아. A, C가. 어떻게 넣어야 돼? 어. A, C. 맞지? 그럼 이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세 가지지. 그러면 내가 안 해봐도 이게 몇 가지란 얘기야. 안 해봐도. 이것도 세 가지고. 안 해봐도 이것도 몇 가지란 얘기야? 세 가지란 얘기야. 수용도의 핵심은 이거라 이거야. 이해가 됐지? 근데 조건이 같으면이야. 조건이 같으면. 조건이 같으면 헷갈리면 안 되고. 그래서 결국 n이 사일 때의 완전 순열의 개수는 아홉 가지. 됐지? 그럼 n이 오일 때의 완전 순열은 여기에 이까지 있어. 그치? 이까지 있단 말이야. 이건, 이건 좀 지워볼게. 이까지가 있어. 그러면 여기에 B, C, D, E까지 넣을 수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수용도 만들 수 있어. 곱하기 몇 하면 답이야? 이 개수에 곱하기 몇 하면 답이야? 사를 하면 답이야. 이해가 됐지? 이해가 됐지? 어. 그래서 이거 해보면 이게 열한 가지가 나와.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용도를 직접 만들어 봐야 돼. 수용도를. 괜찮지? 그래서 이게 사십사 가지가 나와요. 근데 이제 이거 수용도 만드는 건 그냥 노가다니까. 얘들아 봐봐. 노가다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냥 해보면 되지.
됐어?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완전 순열인데, 이거 이 숫자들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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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일 때 삼, 사, 오 정도 이 세 가지만 암기하고 있으면 돼. 삼, 사, 오 세 가지 정도는 암기하고 있어야 돼. 할 때마다 수형도를 그릴 수는 없으니까. 되겠어? 근데 이제 마지막 완전 순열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 이거 보세요. 봐봐. 어. 내가 어. 내가 이제 다른 접근 방법이야. 다른 접근 방법. 이거는 조금 어렵지만 꼭 이걸 이해해야 이제 고급 문제를 풀 수 있다. 고급 문제를. 봐봐. 내가 n이 오일 때의 완전 순열의 개수를 세는 또 다른 방법을 한번 제시해 볼게. 또 다른 방법이 저기 A, B, C, D, E 이렇게 여기에 편지 이제 A, B, small a, b, c, d, E라는 편지 다섯 개를 넣는데 봐봐. 여기에 A 자리에 A 자리에 B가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봐. A 자리에. 맞아? A 자리에 B가 들어갔는데 B 자리에 A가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봐. 이 케이스가 있을 수 있지. 잘 봐, 잘 봐. A 자리에 B가 들어갔는데 B 자리에 A가 들어갈 수 있지. 그럼 이때 이 경우의 수는, 이때 이 경우의 수는 뭐지? 이 경우의 수는? 이 경우의 수는 이게 n이 삼일 때의 완전 순열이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니, 아니 지금 상황 자체를 A 편지 봉투에 B라는 편지가 들어가고 B 편지 봉투에 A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 그럼 남은 편지가 C, D, E가 남잖아. C, D, E가 남잖아. 그럼 세 개의 편지 봉투에 세 개의 편지가 들어가는데 어느 것도 자기 편지 봉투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n이 삼일 때의 완전 순열이니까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두 가지지. 맞지? 두 가지. 근데 A 자리에 B를 넣었는데 B 자리에 A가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B 자리에 A가 못 들어가는 경우.
어? A가 못 들어가는 경우, B 자리에 A가 못 들어가는 경우. 자, 그럼 봐봐. 여기에는, 여기에는 A가 못 들어가고, 여기에는 C가 못 들어가고, 여기에는 D가 못 들어가는 거야. 여기에는 E가 못 들어가는 경우야. 어? B 자리에 A가 못 들어가는 경우는, 그럼 이 경우의 수는 뭘까? 이 경우의 수는. 어? 이 경우의 수는 이게 n이 사일 때의 완전 순열이 되는 거야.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A, A 자리에 B 편지가 들어갔어, 이미. 근데 B 자리에 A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그럼 봐봐. 여기에는 나, 그러니까 편지가, 편지가 B, C, D, 아, 편지 봉투가 B, C, D, E 네 개가 있는데, 편지는 A, C, D, E 네 개가 있어. 편지는. 편지 봉투가 네 개가 있고 편지는 네 개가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는 A가 못 들어가. 여기에는 C가 못 들어가. 여기에는 D가 못 들어가. 여기에는 E가 못 들어가잖아. 그럼 내가 이, 이 B라는 편지 봉투를 그냥 A라는 편지 봉투라고 싹 바꿔보면 얘는 여기 못 들어가고, 얘는 여기 못 들어가고, 얘는 여기 못 들어가고, 얘는 여기 못 들어가는 상황하고 똑같은 상황 아니냐. 이해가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게 B 편지 봉투에 A가 못 들어가는 상황이 n이 사일 때의 완전 순열이 되는 거야. 그럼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n이 사일 때의 완전 순열 몇 가지라고 했어? 아홉 가지지. 그러니까 얘가 두 가지, 얘가 아홉 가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열한 가지가 나오는 이유가, 어? 즉 A 자리에 다시 A 자리에 B가 B라는 편지가 들어가는 경우를 A 자리에 B가 B라는 편지가 들어가는 경우를 B 자리에 A가 들어가는 경우와 B 자리에 A가 못 들어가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 보면 경우의 수가 열한 가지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도 생각을 해야 돼. 수형도를 일일이 그려서 열한 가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여기까지 괜찮아? 그래서 그럼 A 자리에 B가 들어갔을 때 열한 가지가 나와. 그럼 A 자리에 C가 들어갔을 때도 몇 가지가 나와? 같은 방식으로 열한 가지. A 자리에 D가 들어갔을 때도 열한 가지. A 자리에 E가 들어갔을 때도 열한 가지. 그래서 결국은 얘가 사 곱하기 십일. 이래서 사십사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도 반드시 알아놔야 돼.
완전 순열. 첫 번째는 수형도. 수형도는 그냥 꼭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수형, 다른 것도 수형도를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이거 반드시 명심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걸 반드시 이해를 해놔야 돼. 이거. 되겠습니까? 자, 선생님 이거 지우지 않을 테니까, 지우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두 가지 채색 문제하고 색깔 칠하는 방법의 수랑 완전 순열에 대해서, 완전 순열에 대해서 얘에 대해서는 반드시 지금 복습하고 이해를 하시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시 복습하고, 어, 복습 하시면서 모르는 건 선생님한테 따로 일 대일로 물어보도록 합니다.